Here's your license. I'm gonna take Give it to me two. Let me have my license now. Also, you need to go get your license up to date because they're expired, okay? Actually, look when you pulled me over. See whether I was on my phone. Why are you being like this? I'm being it because I've seen this crap enough. 사건은 미국 웨스트버지니아 주에서 발생했습니다. 2021년 7월 11일 존슨 경관이 평소처럼 순찰을 하던 중한 남성이 운전하면서 휴대전화를 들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에 그는 즉시 사이렌을 켜고 차량에 정지 신호를 보냈습니다. 경찰관을 본 순간, 남성이 가장 먼저 한 말은 "나는 윌리엄스 판사다"였습니다. 실제로 차량에 있던 남성은 카타와 윌리엄스라는 이름의 판사로 1991년에 법학학위를 취득했고, 2016년 선거에서 당선되어 8년 임기의 판사로 재직 중이었습니다. Okay. 윌리엄스는 매우 흥분한 상태로 자신은 휴대전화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단지 막 집어든 것뿐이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I drive by a lot of times and you are on yours. You're never on yours, right? Yeah, hey, I don't understand why you're never yelling on yours. at me. Why are you yelling at me, sir? I said you're never on why yours. Why are you yelling at me? I'm not, I'm I'm not, not, not yelling at you. you. Yes, you haven't. I've never raised my voice to you. Let me tell you something. You. you are on yours. I was not on you read the code, that kind of says that if we're conducting official business, Thank you can be on it. I just don't know why you're yelling no, no. at me. No, not on official business, sir. Here. Thank you, sir. I don't, what? What's? Why are you uh so uptight, huh? Can you give me a ticket? What's okay. going on? Give me a ticket. Why are you so shaky? What's going on? I'm irritated because you pulled me over for no reason. You had your cell phone in your hand. I picked up my cell phone because I had it lost. Okay. I pulled okay. it up here and I was putting my hand on it here Okay. And put it in here. You, you know, know what you it. saw. You know the law. So what? 이때 경찰관은 판사에게 당신은 법을 잘아는 분이니 법 집행자의 책임을 이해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지만 판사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It ridiculous? Ridiculous. You you, you 판사 는 너무 흥 분한 나머지 손이 덜덜 떨릴 정도 였 고, 경찰관 에게 빨리 벌금 딱 지를 끊 으라고 재촉 했 습니다. 판사의 불필요한 감정 폭발을 한동안 견디던 경찰관은 더 이상 언쟁을 하지 않고 곧바로 벌금 딱지를 작성하기로 했습니다. <목소리도> 그런데 윌리엄스 판사의 운전 면허 정보를 확 인하 던중 경찰 관은 그의면 허가 이미 약3 개월 전 만료 된 사실 을 발견 했 습니다. 마침 윌리엄스 에게 벌금 딱 지를 발부 하 려던 순간, 경찰관은 상급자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상급자는 전화로 판사 윌리엄스가 자신에게 직접 연락해 부당하게 검문을 당했다고 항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상급자는 또 윌리엄스가 사실상 벌금 딱지를 피하고자 하는 의도로 전화를 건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가능하다면 이번 일은 눈감아 주길 바란다"는 희망을 내비쳤습니다. 경찰관이 다시 윌리엄스에게 돌아갔을 때, Right. You can break me, take it no, I don't care. I'll take it up to town. We'll go to a trial, buddy. That's fine with me. And I tell you what, the next time I see any of you on the phone, I'm stopping right there and Call the State Police. Any of you. This is how I had my phone. I reached down and got it under my seat. I pulled me up here. I was driving like this. I was not talking on it. You can look. You can look when you pull me over. 경찰관이 윌리엄스 판사의 신분증을 꽉 쥐고 있는 듯 보이자, 판사는 분노로 몸을 떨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는 서류를 낙아채들 다시 가져간 뒤 경찰의 지시를 기다리지도 않고 차량을 시동 걸어 현장을 떠나 버렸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당일 윌리엄스 판사는 시 경찰서장 스티븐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부당하게 검문을 당했다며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답변을 듣지 못하자 그는 다시 전직 경찰서장 스티브에게 연락해 경찰 전체의 행태에 대해 불평했습니다. 심지어 같은 날밤 10시경 윌리엄스 판사는 혼자서 직접 시의 시장캐롤주 를 찾아갔습니다. 약 45분 동안 이어진 대화에서 그는 경찰서의 무질서한 법집행 상황을 강하게 비판하며 시장이 자신을 위해 정의를 세워주기를 희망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지방 검찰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사법조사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상세한 조사가 진행된 끝에 위원회는 사건 발생 3개월 전에도 윌리엄스 판사가 경찰에 의해 세 차례나 정지 조치를 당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 사유는 안전벨트 미착용 차량 등록 말 그리고 정지 신호 위반이었지만 그때마다 벌금 딱지는 발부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2022년 9월 22일 사법조사위원회는 윌리엄스 판사에 대한 최종 징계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판사가 사법행동 강령을 위반한 대표적인 사례로 간주되었습니다. 윌리엄스 판사는 자신을 정지시킨 경찰관을 분노에 차서 꾸짖은 행위로 권력을 남용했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또한 검문 과정에서 다수의 지역 고위 공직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사법부의 독립성과 청렴성, 공정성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시켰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사법조사위원회는 윌리엄스 판사에게 최소 3개월에서 최대 1년까지의 정직 처분을 내리고 5천 달러의 벌금과 사건 조사 과정에서 발생한 추가 비용까지 합산해 총 11천 달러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후 해당 법 집행 영상이 공개되자 많은 미국 시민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처음 차량을 정지시켰을 때 경찰관이 윌리엄스 판사의 오만한 태도에 맞닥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른 시민들에게 묻듯이 술을 마셨는지 차량에 무기가 있는지 확인하지 않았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판사가 여러 차례 정지 조치를 당했음에도 단한 번도 벌금 딱지를 받지 않은 것이 과연 법 앞에서 공정한 일인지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단순히 경찰의 검문 정지에 불과한 상황에서조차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 판사가 실제 재판에서 사건을 다룰 때 과연 공정하고 냉정할 수 있겠느냐는 우려도 제기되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은 국민들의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도 여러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클릭해서 바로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